목련꽃. 시 박현숙, 낭송 김화순. 아직도 우리는 목련꽃으로 살고 있다. 나는 3월에 목련꽃 지는 날을 기다리며 노래했다. 앞마당 목련꽃은 떨어져 계절과 함께 먼 기억 속으로 사라졌고, 목련꽃이 된 우리는 속절없이 흐르는 세월이 약이라며 그저 우리들의 얼굴에 핀 생기 없는 목련꽃을 간직하며 살고 있다. 목련꽃이고 장미꽃으로 살게 될 거라면 그리 믿었던 나의 5월의 장미도 지고 애절한 목련꽃으로 우리는 코스모스 피는 날을 간절히 기다린다. 애써 기다림도 희망이라고 지지 않는 목련꽃 속에서 발코니 음악회 축제의 노래 부르며 춤을 춘다. 서로의 등을 토닥이며 응원한다. 내일이라는 희망과 오늘이라는 선물에 감사하며 목련꽃이 되어 살고 있다.